거실에 가전제품 풀옵션 모두 들어갑니다. 이억대로 사십이 평을 분양 받으시는데 냉장고 옵션 하나도 안 뺄 거예요. 저희 식기세척기까지 옵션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만 더. 저희는 아주 길다란 롱 베란다를 드릴게요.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다 넣으세요. 일산의 중심부 초역세권에서 포룸 마흔두 평 풀옵션 현장인데요. 거실이 정말 육 미터 가까이 됩니다. 앞에 베란다가 있는데요. 타일까지 모두 조성이 되어 있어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어요. 사십이 평의 안방인데요. 안방 앞에 테라스가 아주 길게 있고요. 이 방은요, 사 미터 가까이 돼요. 드레스룸, 화장대 없는 게 없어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세대별로 한 대씩 한 대씩 이 필로티 구조 아래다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자주식 공간도 있고요. 세대별로 한 대 또는 일 점 오 대 가까이 주차가 가능한 일산의 우리 집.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아, 일산 풍동에서 사십이 평 포룸인데 가전제품 풀옵션인 집이 이억대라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딱 한 세대 해약세대 나와가지고요. 제가 급하게 촬영을 왔습니다. 자, 여기 전실 한번 볼게요. 여기 진짜 <laughs> 괜찮아요. 일, 제가 제일 아래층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상부층하고 금액이 이억이나 차이가 납니다. 이억이 더 싼 거예요. 자, 전실 여섯 개 신발장인데 오른편은요, 저 기준에서 오른편은요 모두 키 큰 장 들어가 있고요. 건너편은 뭐가 들어가 있어? 어, 거울로 되어 있네요.
어, 원래 한 칸만 했는데 여긴 전체로 다 해놨네요.
네, 여기는 정말 이때만 하더라도 십일 차째 짓는 그냥 대단지 현장이라서 일산 쪽에서 정말 알아주는 현장이거든요. 들어오세요. 하마TV 구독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엄청나게 좋아하시던 그 집입니다. 자, 이 집은요, 마흔두 평형에서 지금 입구 쪽에서 방 세 개가 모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방 규격이 일반 방보다 훨씬 더 커요. 안방이 멀리 떨어져 있는 구조거든요. 제일 작은 방부터 한번 볼게요. 이 치수가요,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이 점 팔 미터 가까이 되니까 넓은 방이에요. 이 집에서 제일 작은 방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바닥 포세린 타일 깔려져 있습니다. 거실, 주방, 방까지 모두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중창 샤시 케이씨씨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어요. 이 집이 다른 집하고 좀 다르게 위용이 있고 아우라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집의 층고가 높기 때문이에요. 일반 빌라보다 이십 센티미터 이상 높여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낮은 빌라 같은 경우에 이 점 삼 미터, 이 점 사 미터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여기는 이 미터 육십 가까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무늬목 시공으로 예쁘게 우드톤으로 wrapping을 했고요. 건너편은요, 아이보리 톤으로 또 매립 시공을 한 상태예요. 건너편의 방 한번 볼까요? 사 번 방도 삼 미터가 훨씬 넘었는데 이제 삼 번 방을 재보니까 삼 점 오 미터, 삼 점 이 미터가 나옵니다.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엘지 휘센 제품으로 들어가고요.
이 방은요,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어요. 아까 그 방에는요, 드레스룸을 설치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좀 커다란 드레스룸 행거가 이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층고가 높다 보니까 한 단, 두 단, 세 단으로 들어가요. 성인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쓰셔도 괜찮아요. 이번에는 욕실 볼 건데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일체형 비데가 들어가 있어요. 이 브랜드 제품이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그리고 샤워 부스입니다. 칸막이 아니에요. 제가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방이 그래도 중간 방 중에서 제일 큰 방입니다. 나름 이 번 방인데요. 이 방의 규격이 삼 점 사 미터, 삼 점 팔 미터니까 진짜 크지 않나요?
아, 그냥 이건 안방인데요.
와, 진짜 안방 사이즈다. 안방보다 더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에어컨 옵션 들어가요. 각 방마다 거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참 편리하고요. 이 집의 거실도 엄청 길다랗거든요. 거실 규격 한번 볼게요. 어, 오 점 오 미터 가까이 나오거든요. 에어컨, 전열 교환기, 그리고 우물형 천장, 그리고 이렇게 엘이디 조명까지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테라스가 있어요. 바닥에 타일 시공까지 다 맞춰놓은 상태거든요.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가 놓여져 있는데 한번 보시죠. 어, 타일이 꽤 많이 깔려져 있어서요.
네.
중앙에 배수구까지 있으니까 물 이렇게 청소하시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파월은요, 이쪽이나 저쪽이나 어느 쪽으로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해요. 이 집의 극장점이 주방이 아주 깔끔하면서 수납이 많이 들어가는데 가전제품 옵션을 다 드려요. 냉장고 세 개 들어갑니다. 풀옵션 좋아하시는 분들 다 오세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 수납 공간들도 있는데 이게 도장 처리가 되어 있는 멋진 수납이에요. 여기는 진짜 예쁜 그릇들 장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도 아일랜드 테이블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조리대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있죠. 하이라이터까지 아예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인덕션하고 하이라이터 겸용 제품 설치가 되어 있어요. 주방 여기 동선 상당히 편해요. 여기서 이제 밥솥이라던가 광파분 놓고 쓰시면 되겠고요. 여기 엘지 식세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빅 사이즈 싱크볼이 들어가 있고 환기창 환기창 열고 맞통풍 환기하시면 되겠고요. 수납 공간만 하더라도 스무 칸 넘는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 케이씨씨 이중창 샤시 양쪽으로 썼어요. 자동 잠금 기능 있는 옵션이 있는 조금 더 고가의 샤시를 썼습니다. 다용도실 꽤 긴데요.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넣어놨어요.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워시타워, 세탁기, 건조기 하나씩 하나씩 더 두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좀 남는 공간에다가 수납 공간 또 만드셔도 돼요. 우리 집에서 이제 마지막 공간 보셔야 되겠네요. 안방입니다. 가로 세로 삼 점 팔 미터, 삼 점 육 미터의 안방이에요. 워낙 다 삼 미터 이상 규격의 방들만 보여드렸다 보니까 안방이 좀 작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엄청 큰 방이에요. 여기 침대 하나 놓고요. 협탁 양쪽으로 놓고 소파도 하나 설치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방에는요, 이쪽 라인에다가 붙박이장이라던가 장 놓고 쓰셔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는 드레스룸을 미리 설치를 해놨거든요. 드레스룸 안에 화장대까지 있으니까요. 그리고 전면 거울 엄청 큰 거 아예 설치를 해놨어요. 걸어두는 게 아니라 아예 딱 부착을 해놨습니다. 이 거울이 있으면 뭐가 좋냐면 드레스룸이니까 옷을 입고 이렇게 매무새를 보시기가 편할 거고요. 여기 화장대니까 여기다가 그 의자 하나 놓고 쓰시면 되고요. 환기창 또 일부 있습니다. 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메인 욕실이 어마무시하게 부스형으로 제작이 되어 있었는데요. 아니 방도 이렇게 크게 만들고요. 화장대, 드레스룸까지 다 만들었는데도 욕실을 꽤 크게 보유하고 있어요. 근데 부스는 아니고요. 칸막이 넣고 여기 조적 공간에는요, 샴푸 이런 용품들 놓고 쓰시도록 하고요. 해바라기 추천하고 옵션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욕실이었어요. 안방 앞쪽으로 테라스가 있는데요. 제가 살짝 나가볼게요. 여기 공간 나와보시면요, 벽체로 깔끔하게 빨간 벽돌로 둘러져 있고요. 여기 전기 쓰실 수가 있습니다. 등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저녁에 나오셔서 쓰셔도 되겠고요. 이쪽에다 화분 같은 거 놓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데크 까시고 잔디 까시고 테라스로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 저희 하마티비에서 여러 번 촬영해드렸던 현장인데요. 복층, 기준층, 테라스 세대 진짜 진짜 인기 많은 현장이에요. 이 현장이 왜 인기가 많냐고요? 파주가 아니에요. 일산 풍동, 그러니까 풍산역까지 도보로 삼백팔십 미터, 그러니까 오 분이 채 안 되는 거리 입지에 있고요. 주변에 모두 상권과 대단지, 아파트, 그리고 학세권, 초, 중, 고 모두 인근에서 도보로 갈 수가 있고요. 이마트가 대형 마트죠. 이마트가 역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여러 면에서 생활이 편리한 일산의 현장입니다. 근데 여기에 한두 동의 단지가 아니라 아주 초대형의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 열두 개 동 백여 세대가 모두 밀집해서 살 수 있는 그런 대단지인데요. 이 단지에는 여러 가지 타입의 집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여덟 가지 타입 이상의 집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기준층으로 봤을 때 마흔두 평이면요, 작지 않아요. 사십이 평형에 방 네 개. 근데 그 방들이 모두 다 삼 미터 초반, 중반, 후반 가까이 되기 때문에 엄청 큰 방들을 자랑하는 현장이었어요. 가전제품 옵션 하나도 빼지 않고요. 풀옵션으로 다 드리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모두 다 매립이 되어 있는 그런 곳에다가 테라스가 거실 앞 테라스, 안방 앞 테라스에서 두 개나 드리는 그런 현장이었어요. 이 현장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지만 금액의 장점이 어마무시합니다. 일반층, 그러니까 상층부의 삼 층, 이 층 같은 경우에는요, 분양가가 사억대 중후반인데요. 제일 낮은 층 타입은요, 이억대 후반으로 분양을 하고 있어요. 금액이 이억 원이나 더 낮아졌어요. 이억대 중후반에 사십이 평 포룸을 소유하실 수 있는데 그것도 파주가 아니라 일산 역세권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이 현장 분양가 말씀드렸고 실입주금이 중요하겠죠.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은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천만 원만 있으시면 되는데 천만 원보다 좀 부족하게 있으셔도 제가 소득과 신용점수, 기존의 대출 내역 파악하고 나서 상황에 따라서 무입주금이라던가 최저 실입주금으로 조언 드리도록 할게요. 하마TV 꼼장어였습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해약세대 그리고 특가세대, 가성비 있는 세대들 정말 꼼꼼하게 촬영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이사철 맞이해서 이런 집들, 좋은 퀄리티의 집을 싸게 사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요, 하마티비로 연락주세요. 자, 딱 한 세대 남았는데요. 누가 주인이 되실까요? 저는 우리 하마TV 구독자분들께서 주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집 보러 나오시죠.